11월 24일 QT 시간입니다. 소윤이가 기도하고 시작하자.
하나님 말씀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제목이 뭐지?
혼자라고 느낄 때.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19장 1절에서 29절 말씀인데 19절에서 27절까지 한번 읽어보자.
내 모든 친구들이 나를 거부하고 내가 사랑하는 자들도 등을 돌리는구나.
뼈와 가죽만 남은 채 잇몸으로 겨우 살아가는 내 신세야.
나의 친구들이여, 제발 제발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다는 것을 알아주게나.
내 구세주께서 살아계신다는 것을 내가 이미 알고 있으니 결국 그가 땅에 서실 것이네.
내 가죽이 썩은 후에라도, 이 몸이 썩은 후에라도 내가 하나님을 뵐 것이네.
내가 그분을 내 두 눈으로 바라볼 걸세. 내 심장이 기대감으로 두근거리네. 아멘. 자, 밑에 그림을 보자. 이게 무슨 그림이야?
욥이 제 친구들한테 놀림 당하고 있는
근데 욥의 모습이 어때?
기대
뭐가 막 났지?
네.
네. 지금 욥의 상태가 어떤 것 같아?
거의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은 상태인데, 자, 그러면 본문 말씀을 한번 이해해보자. 여기 읽어볼래?
욥이 잘 살 때는 욥에게 친절하게 대해주었어요. 그런데 욥에게 어려운 일이 생기자 사람들의 태도가 반대로 바뀌었어요. 친척들도 욥을 멀리하고 친했던 친구들은 욥에게 심한 말까지 했어요. 아무도 병에 걸린 욥에게 다가가지 않았어요. 욥은 외톨이가 되었지만 하나님을 만날 거라는 희망을 잃지 않았어요. 문득 나만 빼고 친구들끼리 신나 보여도 모두 나를 좋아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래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니까요.
말씀을 읽어보니까 욥이 어떻게 변한 것 같아? 옛날에는 어땠는데 지금은 어떤 것 같아?
욥이 옛날에 잘 살았는데 이제는 조금 못 사는 어려운 일이 생겨요.
친한 친척들도 그리고 친구들도 다 욥 보고 욥이 잘못했다고 그러는 거야. 옛날에는 아주 잘 살고 가족들도 많고 재산도 되게 많았는데 어느 날 그게 한꺼번에 다 없어지고 병들고 이렇게 됐었지만 그리고 친구들이나 친척들이 자기를 다 놀리더라도 자기의 마음은 지금 어떤지 한번 보자. 욥은 누가 이 고통을 주셨다고 생각했어?
하나님이.
이 고통도 하나님이 주시고 그 전에 그 많은 재산도 하나님이 주셨다고 생각하시고 지금 고통도 하나님이 주셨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욥이 친구들에게 부탁한 말은 뭐야?
제발 제발 나를 불쌍히 여겨주라.
그래. 친구들이 욥한테 어떻게 했길래 불쌍하게 여겨달라고 했어?
심한 말도 하고 다가가지도 않고 손가락질하고.
그렇지. 왜 심장이 두근거린다고 했어?
하나님을 자기 두 눈으로 볼 거라서.
그렇지. 그 전에 재산이 많을 때도 하나님이 주셨고 지금 가져가신 사람도 하나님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태를 구원해 주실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는 그 기대감으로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떨리고 그런 거지. 소윤이가 만약에 어떤 힘든 일이 있다거나 이럴 때라도 부모님이 내 편이고 하나님이 내 편이니까 나는 다시 일어나서 모든 거를 잘 할 수 있어. 이런 용기는 가질 수 있을 거야.
네.
소윤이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잖아.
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소윤이가 기도해보자.
하나님, 저에게 도와달라고 하는 친구에게 다가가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